가수 김건모 장지연 부부가 파경을 맞았다. 점일영일 가요계와 티비데일리에 따르면 두 사람은 부부 사이가 소원해져 몇 개월 전부터 별거를 했으며 최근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 혼인신고를 했으며 결혼식은 이천이십 년 오월 올릴 예정이었다. 하지만 김건모가 한 유튜브 채널의 사생활 폭로로 송사에 휘말리면서 식이 연기되고 끝내 올리지 못했다. 이 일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당시 데뷔 이십오 주년 콘서트를 계획했지만 무산됐다. 아내 장지연 역시 결혼 당시 불거진 악성 루머에 법적 대응하기도 했다. 지난해 십일월 서울중앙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부 김원호 부장검사는 김건모 성폭행 의혹을 무혐의로 판단, 불기소 처분 결정을 내린 바 있다. 김건모와 장지연은 이천십구 년 오월 김건모 콘서트 뒤풀이에서 지인의 소개로 만나 사랑을 키워왔고 그해 결혼을 약속하며 혼인신고로 법적 부부가 됐다. 김건모는 천구백구십이 년 잠 못 드는 밤 비는 내리고를 발표하며 데뷔, 핑계 잘못된 만남 등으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구십 년대 대표 가수다. 장지연은 버클리 음대에서 실용음악 작곡, 편곡, 프로듀싱을 전공하고 이화여자대학교 공연예술대학원을 나온 재원이었다.